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저희가 좀 본문을 길게 읽었는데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찾아오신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쭉 읽을 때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하는 청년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이때 사도 이 바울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놀라운 회심을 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내용 속에서 다른 부분보다 오늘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살펴보고 있던 기도에 대한 한 교훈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다음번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바울 사도가 인생에서 극적인 전환점을 맞게 되는 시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그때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의 기도가 어떠했는지, 그의 기도의 성격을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당시는 이제 이 엄청난 속도로 이 기독교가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급속도로 전염병처럼 막 퍼져가는 이 기독교는 유대인들에게 매우 부정적인 존재였습니다. 당시 유대교의 충성심을 가지고 있었던 이 사울, 바울로 바뀌기 전에 이 사울은 이제 대제사장들에게 체포영장 같은 공문을 청해서 받아가지고 이제 다메섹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잡기 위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이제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사울을 찾아오신 겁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 그러면 4절에서 7절을 다시 한번 천천히 우리 읽어볼까요? 자, 우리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4절을 읽겠습니다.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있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아멘. 자, 이 주님이 사울을 찾아오셨을 때 주변 사람들은 이게 무슨 일인지 무슨 소리인지 전혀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대화를 나눈 것입니다. 이 청년 사울은 예수님의 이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실 당시에 누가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은 그 한 죄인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정상적이라면, 이성적이라면 그것을 누가 쉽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사울도 그 부활을 그렇게 믿지 못하고 오히려 그 예수님의 도를 따르고 믿는 사람들을 오히려 잡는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었는데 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주님은 이때 많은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주님의 그 영광으로 인해서 이제 그 빛을 보았을 때 말에서 떨어졌고 또 눈이 멀게 되었습니다. 이 짧은 만남은 사울의 모든 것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상황으로 인해서 그의 신앙, 그의 지식, 지금까지 잘 축적해왔던 세계관 그 모두가, 그 인생 전체가 일단 무너져 내리고 이제는 새롭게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자, 이때 이제 사울이 눈은 뜨게 됐지만 볼 수 없었고 그 큰 충격에 이제 사람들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사울은 사흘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울은 그렇게 사흘 동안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자, 우리 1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1절 말씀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이 이 아나니아를 이제 그 사울을 찾아가라고 보내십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11절인데요. 사울이 뭐 하고 있었다고요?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사흘 밤낮을 먹지도 않고 또 이렇게 마시지도 않고 그는 무엇인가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단서가 설명이 없었습니다만 예수님이 이 사울이 뭘 하고 있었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는 주님이 보시는 눈앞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보낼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셨는데 그가 아나니아였죠. 예수님은 그를 이제 사울에게 가라고 했더니 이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상황을 보고 너무 많이 놀랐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모든 행동들을 성경에선 말하지 않는데 주님의 시선에서 사울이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놓치시는 법이 없습니다. 주님의 시선은 항상 기도하는 사람에게 머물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시선은 기도로 하나님을 찾는 성도들에게 항상 향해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또한 저희 각자가 은밀한 기도의 자리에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때, 또한 분주한 일상이지만 선명한 그 이 중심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그 주님께 매달리듯 의지하면서 하루의 삶을 그 기도의 영으로 살아갈 때 주님의 시선은 그 성도님을 따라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는 이 사울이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 사람의 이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이 기도하는 성도에 대한 주님의 이 반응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목사님은 아마도 이 사울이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요? 라고 하면서 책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사울이 넋나간 사람처럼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고백하면서 사흘이라는 시간을 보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한다라고 썼습니다. 어쨌든 또박또박 사울이 저희들처럼 하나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천천히 순차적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때때로 유창한 말이나 화려한 그런 이 수식 어구를 가지고 기도하지 못해도 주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 마음을 이렇게 이해해 주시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눈물만 흘리던지 아니면 무엇인가 이렇게 말할 힘이 없어서 다 무너져 내린 심정으로 흐느끼기만 하든지 아니면 터져 나오는 탄식으로 뭔가 주님 앞에 막 마음을 쏟아놓고 싶지만 그렇지 못해서 주여 라고 이렇게 말할 때 그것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가 전부였음에도 하나님은 감당할 수 없는 주님의 임재와 용서와 위로와 붙드심과 회복케 하시는 은혜를, 그리고 하늘로조차 우리의 전인격을 사로잡는 평안을 부어주시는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저는 주님의 보복이 그에게 두렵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사울에게 보복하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울을 회복시키셔서 주님의 증인을 이제 삼기 위하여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 사울 입장에서 정말 죽은 줄로만 알았던 그분이, 완전히 실패했다고 믿었던 이 거짓 선지자 예수, 그분이 정말 살아나셔서 부활하셔서 자신을 찾아오셨다니, 사울은 이제 완전히 여러분 이 멘탈이 붕괴되는, 완전히 이 정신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을 맞이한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자리에 내어주었는데, 그렇게 교회들을 무너뜨리면서 환호했는데, 그렇게 무시하고 미워했던 예수 그분이 실제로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하신 주님이셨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는 순간, 이전까지 자기가 가졌던 모든 확신과 자기의 그 의롭다라고 생각하며 이 자기의 이 어떤 이력서와 같이 몇 명을 잡고 어떤 교회를 무너뜨리고 했던 그 모든 자기의 이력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궁금합니다. 사울이 어떤 마음이었을지. 그러나 성경은 그 상황에 대해서 또 이 사울의 그 홀로 기도하던 2박 3일을 전혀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체적인 기도의 내용과 또 당시 사울의 명확한 반응이 아니라 주님의 시선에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그 사실, 사울이 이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죄악으로 하나님을 극적으로 대적하던 사람이 완전히 무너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잠깐 주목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 상황에 대해서 한 목사님은 이렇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정말 기쁘게 받으시는 기도는 이 바울과 같이 폭탄 맞은 자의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을 잘못 알았던 모든 지난날의 편견과 아집을 깨뜨리며 하는 기도입니다. 이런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아멘. 제가 책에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읽다가 이 표현보다 사도 바울의 심정을, 그 기도를 정확하게 설명하는 다른 표현을 찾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설교 제목에도 그대로 인용을 했습니다. 깨뜨려진 마음, 깨뜨려진 마음, 완전히 무너져 내린 이 깨뜨려진 마음. 여러분, 이거보다 더 좋은 표현이 어디 있을까요? 그때의 사울의 복잡한 심경을 이 한 단어가 잘 품고 있습니다. 이 깨뜨려진 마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적절한 언어를 찾지 못해서 깊은 한숨만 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깨뜨려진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사실 참된 성도의 기도를 생각할 때 그 기도 자체도 중요하지만 내가 말로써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기도도 사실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이 참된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그 깨어진 마음 자체가 바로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하신 목사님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힘은 육체의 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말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깨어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매달리느냐에 달려있다라고 설명을 덧붙이셨습니다. 그러니까 화려하고 유창하고 장황한 기도가 아니어도 그 깨뜨려진 마음 자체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올려드리는 그 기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저희가 믿음의 삶을 살면서 사실 많이 기도하지는 못해도, 기도도 잘하지 못해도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괴로울 때 주님 앞에 엎드려져서 그저 깊이 눈물 흘리며 탄식만 하게 될 때에도 여러분, 주님은 그 중심만으로도 이미 그 사랑하는 성도를 이미 받으시고 그의 간절한 외침과 기도를 이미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오는 성도를 주님은 한없는 사랑과 긍휼로 받으시고 그에게 자신의 임재를 보이시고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런 기도에 또 덧붙여서 놀라운 것을 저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께 깨뜨려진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시면서 응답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나누고자 하는 내용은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를 시켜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사울을 찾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아나니아 이 사람도 지금 이 예수님에게 직접 나타나신 예수님에게 어떤 말씀을 듣거나 아니면 전가를 받거나 전화를 받거나 그런 게 아니죠. 이 아나니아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까? 이 아나니아도 지금 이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중에 자신이 이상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것을 따라 행하는 사람입니다. 즉 여러분, 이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저희는 이런 사람을 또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다 보면 베드로와 고넬료 사건이 나오죠. 예, 베드로가 이제 이 보냄을 받고 이 고넬료에게 베드로를 청해 오라고 하고 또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보내십니다. 자, 이런 분들이 이제 성경에 등장을 합니다. 뭘까요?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준비하실 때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기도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저희에게 중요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제일 먼저 뭐에 집중하고 힘써야 할까요? 바로 기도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다르지 않습니다. 사울로 하여금 깨뜨려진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또 기도의 사람 아나니아를 통해서 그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의 새 시대를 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실까요? 그것도 이제 그냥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깨뜨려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왜 사용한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기도하는 사람들, 더욱 깨뜨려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변에 아무리 어렵고 문제가 심각하고 상황이 절망적이어도 그런 모든 것들과 상관없이 오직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만을 찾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은 동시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들 안에는 그 어떤 소망도 없음을 발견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뭔가 실력이 있고 탁월한 경험이 있고 지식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결코 그것이 충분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의 마음만 높아지고 높아졌던 자신의 마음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살펴보니 죄악되고 하나님 앞에서 그저 아무것도 아닌 자신의 존재를 발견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신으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사무치게 알게 되어 더욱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대로 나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시고 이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래야 그 연약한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강하심이 드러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은혜로우신 하나님만을, 오직 그 구원의 하나님만을 그들은 자랑하고 선포하고 드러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하는 사람들의 진정한 자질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사람. 어떤 기도요? 깨뜨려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진실한 기도가 주님의 마음의 긍휼과 사랑을 불러일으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맛보게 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일들을 교회 안에서 이루실 때 깨뜨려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진실하게 주님만 바라보는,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오직 주님만이 내 소망이라는 것을 믿고 주님께 소망을 두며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을 오늘도 찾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밤 저희의 기도에서 저희가 무엇을 돌아봐야 할까요? 하나님은 오늘도 이런 기도의 사람들을 찾으시며 교회를 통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에 이런 기도의 사람들을 통해 영혼의 구원과 영혼의 성장과 그 영혼들의 회복과 돌봄을 다 이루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오늘 저희는 저희들의 기도에서 무엇을 돌아보아야 할까요?
기도는 결국 마음의 일입니다. 기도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활동이기 때문에 결국 기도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기도를 하는 것 그 자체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상태로, 어떤 마음의 상태로 기도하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가? 새벽 예배 때에 2시간, 점심 때에 1시간, 저녁마다 1시간, 그렇게 규칙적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보면 어떤 마음 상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느냐가 시간과 분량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때로 저희가 3시간을 기도해도 만족스럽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30분도 채 기도하지 못했는데 말할 수 없는 영혼의 만족과 위로를 경험하곤 합니다. 여러분, 한 목사님은 기도의 삶을 온전히 살고자 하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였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완고하고 고집으로 가득 찬 죄인입니다. 저희는 하늘의 신령한 것을 위해서 살기보다는 땅에 있는 속된 것들을 위해서 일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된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또 그리하여 날마다 새롭게 깨뜨려지고 겸비해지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주님을 잃어버리고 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수시로 상기하고 깨닫는 것이 깊은 기도의 사람이 되는 비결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저희는 세상에서의 이 일들에 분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필요로 기도의 삶을 우리가 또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희가 정말 이렇게 깨뜨려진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본 적이 언제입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님이 아니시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이 간절하고 절박함으로 하나님 앞에 한 번을 기도해도, 10초를 기도해도 하나님을 진지하고 진실하게 불러본 것이 언제입니까? 저희는 이 사도 이 바울의 이 전환기에 있는 이 사도 사울의 기도를 통해서 상하고 깨뜨려진 마음으로 올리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울은 자신을 직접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쓰러져 버린 상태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막막하고 두려웠을까요? 근데 저희에게는 다양한 상황으로 이런 위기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 위기들이 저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일을 통해서 이제 사울이 바울이 되고 하나님께서 그를 크게 사용하시리라는 것을 알지만 정작 본인은 그런 일은 나중에 일이 일어날 일이잖아요. 앞으로 뭔 일이 있을지 모른 채 그는 이 상황에서 절망과 혼란의 시간을 지금 보내고 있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이럴 때 유력한 사람들을 찾아다니지 않았고요, 의사들을 만나러 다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다른 무엇보다도 기도하며 주님 앞에 엎드렸고 주님의 눈앞에서 기도했습니다. 사울은 이전에 자신의 삶, 자신의 모든 자랑들, 모든 열심에 대해서 깊이 절망하면서 완전히 박살나고 깨뜨려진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 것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은 사울이 이렇게 기도하게 되자 그에게 이제 아나니아를 보내셔서 놀라운 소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저희가 기도 생활을 하는 중에 무거운 의무감으로 자리를 지키는 것에 만족하면서 그래도 나는 누구누구보다는 그래도 나는 새벽 예배 더 잘 나오고, 난 누구누구보다는 그래도 금요기도에 더 잘 나오고, 물론 여러분 잘 나오셔야 됩니다. 새벽 예배, 금요기도에 더 잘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저 만족하면서 지내시는 분이 혹시 계신가요? 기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영역의 분주함과 아니면 다른 더 좋은 일들을 따라가기에 이 기도할 여력이 없는, 운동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아, 기도할 시간이 오늘 너무 10분도 없네, 막 이렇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저희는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서 기도하고 있는가? 주님이 아니시면 안 되는 그런 사무치는 하나님께 대한 갈망과 또 영적인 갈급함, 주님에 대한 사모함과 그리움, 그 사랑으로 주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가? 또 내가 기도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못 산다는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 이렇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의 나 정도면 모든 은혜와 응답을 받기에 충분할 것 같은데 그 어떤 영적인 힘과 하나님의 이 거룩한 친밀함이 왜 자꾸 이렇게 느껴지지가 않지? 이런데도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는, 기도하지 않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혹시 그런 모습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진실하게 돌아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부르시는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저희 나아가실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옛날에 저희가 수없이 불렀던 이 추억의 찬양처럼 세상적인 눈을 저희에게 이제는 가려주시고 보이지 않으시는 주님을 다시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뜰 수 있게 해주시기를 그렇게 진실하게 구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늘의 권능을 불러오는 기도를 위해서는 강력한 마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참히 부서진 마음, 하나님의 도우심 밖에는 소망할 것이 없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기도의 위대한 능력은 위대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비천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한 목사님의 이런 외침이 얼마나 마음에 부딪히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놀라운 은혜와 영광으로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 충만케, 특히 예수님 자신으로 충만케 해주시기 위하여 저희를 찾아오시는 주님께 저희 모두가 이런 가난한 마음으로, 상하고 깨뜨려진 마음으로 나아가서 다시금 기도와 또 믿음의 삶을 회복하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기도의 삶을 살게 해주셔서 삶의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의 섬세하시고 또 능하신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오나 하나님, 어느새 메마르고 지친 심령으로 또한 세상으로 오염되고 주님 없이도 괜찮다는 교만으로 이 복된 기도를 상실한 채 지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 모두가 주님 앞에서 더욱 깨뜨려진 심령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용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중에 고난과 시련 속에서 또 건강의 문제로 치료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놀라운 회복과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